저 주온 좋아해서.
저도 공포 영화 되게 좋아해요.
아니다 이제.
어, 주원 네 손 잡고 봤다며.
네, 재찬이 형.
한번 관람해 보도록 하죠.
이번 기회에 공포 영화를 극복해 봅시다.
싫어.
재찬이가 지금 시무룩해 있어요.
나 무서운 거 무서운 거는 진짜 못 본단 말이야. 무서운 거는 진짜 못 본단 말이야.
아이고.
괜찮아요. 저희
귀신이 있다.
너 그러면서 마음의 준비하지 마.
저거 귀신 시점인 거 아세요? 귀신이 시, 보는 시점.
밖에서 좀 뭐지? 너도 놀랬지. 봐.
아 진짜 무섭다 이거.
깜짝이야.
소름 돋았어.